안녕하세요, 쎈스쟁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좋고 좀 다재다능한 그런 남자 향수, 바로 베르사체 뿌르옴므의 딜런 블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죠. 먼저 딜런블루 포스터를 안 볼 수가 없죠. 뭔가 보시면은 소년에서 어른으로 넘어가는 듯한 나이대의 그런 좀 쾌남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 포스터는 뭔가 세련되면서 좀 강한 남자의 향기가 연상이 되고, 모르겠어요. 왠지 저는 어드벤처라는 단어가 떠오르네요. 자, 일단 그러면은 향수를 한번 보실까요? 보시면은 자, 파란색, 푸른색 보틀에 aquatic한 물향이 예상이 되는 좀 그런 컬러예요. 그리고 좀 이제 좀 각져 있는 이런 병에서 남성적인 그런 느낌이 나지 않나? 라는 생각입니다. 뿌려볼까요? 이거 좀 세게 들어오네요. <laughs> 뭐랄까요. 처음에는 좀 클린하다고 할까요? 좀 클린하고 좀 fresh한, 좀 시트러스, 그리고 aquatic한 그런 느낌이 다가옵니다. 딱 여름에 쓰기 딱 좋은 향수예요. 그런데 딱히 계절도 저는 좀 계절에 크게 상관없이 쓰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다른 계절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. 하지만 다른 계절에는 다른 좋은 향수들이 많으니까 저는 굳이 딜런 블루를 쓰자면 여름을 추천드립니다. 전형적인 남자 스킨향이 납니다. 제가 미리 뿌려놓은 역시 손목의 향을 맡아보면 잔향이겠죠? 좀 세련되고 좀 뭐랄까요? 좀 모던함을 더한 그런 느낌인데, 사실 정리하자면 좀 클래식한 향수, 클래식한 남자의 향기에 모던함을 해석한 그런 느낌입니다. 일단 딱 느껴지는 게 암브록산이에요. 암브록산과 베르가못이 빡 느껴지거든요. 그런데 또 길게 지속되는 느낌이에요. 딱 사실 이거를 시향을 하자마자 드는 생각은 디올의 소바주와 너무 닮았다? 그리고 샤넬의 블루드 샤넬이 또 생각났고요. 그리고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아쿠아 디지오 프로푸모가 또 떠오르더라고요. 역시 제 예상은 맞았어요. 디올 소바주의 암브록산과 베르가못이 있고요. 조르지오 아르마니 아쿠아 디지오 프로푸모의 패출리가 유명하거든요. 그런 향조들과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. 사실 이 닮아 있다, 비슷한 향이 금방금방 떠오른다라는 거는 흔하다는 거죠, 사실. 그리고 대체 상품이 많다는 거고. 하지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 딜런 블루만의 매력이 확실히 있습니다.
좀 뭐랄까요, 확실히 앞에 언급한 그 세 가지 향수들에 비해서 영한 매력이 있어요. 확실히 영한 느낌이에요. 이게 어디서 느껴지는 좀 찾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좀 영한 느낌. 그리고 기분 좋은 남자 스킨향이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너무 많이 뿌리진 마세요. 강하게 다가온 향들입니다. 확실히 또 지속력과 확산력이 정말 좋기 때문에 딱 쾌남에 샤워하고 나서 좀 스킨 바른 또 그 좀 쾌남 그런 친숙한 향이에요. 사실 어떤 그 연상이 되실 겁니다. 바로바로. 환상적으로 좋다라고는 저는 사실 말 못하겠어요. 판타스틱하다란 말이 사실 좀 안 나오더라고요. 확산력, 그리고 뭐 향조, 가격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따져봤을 때는 충분히 쓸만한 향수고, 또 그리고 클럽이나 이런 밀폐된 공간에서 이성에게 어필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은 향수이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점수를 또 높게 주고 싶은 느낌이에요. 실제로 이 베르사체 뿌르옴므 딜런 블루를 뿌리고 클럽에 갔을 때 여성분이 사실 무슨 향수를 쓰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런 좀 더 좋은 피드백을 또 받았던 기억이 있는 그런 향수입니다. 소년에서부터 중년까지 혹은 또 그 이상까지 쓰셔도 어울릴 법한 그런 향수예요. 그리고 학교, 직장, 클럽, 데이트 어디든 써도 좋을 것 같고, 스타일도 캐주얼하게 입거나 이런 또 데이트 복장 뭐 등등 정장 등등 웬만하면 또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향수입니다. 즉 한마디로 다재다능한 향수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은 베르사체 딜런 블루입니다. 가성비 좋은 다재다능한 향수를 찾고 있다. 그러면 추천. 무난하게 누구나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선물해주고 싶은 그런 향수를 찾고 있다. 추천. 그렇지만 나만의 향수를 찾고 있다. 비추천. 치고 올라오는 그 남자 스킨향이 나는 싫다. 비추천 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베르사체 뿌르옴므 딜런블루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